자, 지금 시간에는 핵심 연립 1차 방정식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볼게요. <clears throat> 자, XY 순서쌍, XY의 순서쌍. 자, 이거 무슨 말이죠? <clears throat> X, 여기에 X가 값이 오고 여기에 Y 값이 오고 것들, 이런 것들을 순서쌍이라는데, 그 순서쌍이 1,1인 이것을 해로 갖는 연립방정식을 찾아라 하는 겁니다. 이것을 해로 갖는다. 무슨 말입니까? X값이 1이고 Y값이 1인 것을 해로 갖는 연립방정식 찾아라 하는 겁니다. 자, 볼게요. 1번 볼게요. 자, x-2y는 1이고 2x-3y는 3이다. <clears throat> 즉, 이것이 이 연립방정식 해가 맞느냐 물어보는 겁니다. 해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이 x는 1, y는 1을 엿다 대입하고 엿다 대입해서 다 등호가 성립해야 연립방정식 해가 되는 거거든요. 자, 대입해 볼게요. 여기 1, y 1. 얘는 어떻게 됩니까? 1하고 다르죠. 그죠? 등호가 성립하지 않죠? 왜요? 이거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1, 연립방정식 1의 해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2번과 3번과 다 대입해 보세요. 대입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등호가 성립하지 않아요. 즉, 2번 연립방정식과 3번의 연립방정식은 x는 1, y는 1을 해로 갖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4번을 대입해 볼게요. 4번. 자, 4번을 보면 <clears throat> x 플러스 2y는 3이고 4x 플러스 2y는 6이다. 자, 이것의 해가 맞는가 볼게요. 어떻게 확인합니까? X 대신 1, y 대신 1 대입해서 등호도 성립하고 이것도 성립하면 그게 바로 이 연립방정식 해가 되는 거잖아요. 자, 대입해 볼게요. x1, y1. 자, 여러분 1 더하기 2는 3이죠. 어떻게 됩니까? 등호가 성립하죠. 그죠? 자, 똑같이 x1, <clears throat> y1 대입해보세요. 4 더하기 2는 6이 되죠. 그죠? 등호가 성립하죠. 그죠? 즉, 1,1, 순서상 1,1, 즉 x는 1, y는 1은 이 4번의 연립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즉, 순서상 xy 값을 대입해서 등호가 성립하면 그게 바로 이 연립방정식 해가 된다. 해서 4번이 답이 되겠죠. 그죠? 4번이 답이다 하는 겁니다. 자, 1번에 4번. 자, 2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2번을 보면 <clears throat> 자, 2번을 봅니다. 연립방정식, 자, 3x-2y는 얼마냐? 21이다. 그리고 0.3땡 x 더하기 0.1땡 y는 1.3땡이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순환소수들이죠, 그죠? 자, x의 개수가 순환소수고 y의 개수도 순환소수야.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꿔야 되겠죠. 자, 분수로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자, 소수점을 0.3땡을 자, 바꿔볼게요. 자, 이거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소수점 밑에만 보세요. 밑에 보면 땡이 몇 개입니까? 순환마디가 하나죠, 그죠? 이때 분모에 9가 하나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뭡니까? 소수점 밑에 땡 없는 게 하나도 없죠, 그죠? 그죠? 그리고 바로 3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다? 3분의 1이다 하는 거예요. 자, 0.1땡은 볼게요. 0.1땡. 얘는 뭡니까? 소수점 밑에 땡이 순환마디가 하나야. 그러면 하나 땡 수만큼 9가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땡 없는 거 하나도 없죠, 그죠? 그럼 바로 1을 써서 9분의 1이 된다. <clears throat> 자, 1.3땡을 한번 해볼게요. 자, 소수점 밑에만 봅니다. 소수점 밑에 순환마디가 몇 개입니까? 땡 있는 순수, 예를 들면 0.23 땡땡이다. 이럴 때는 분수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 보세요. 소수점 밑에 땡땡 순환마디 두 개죠. 그 순환마디만큼의 9가 있는 거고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땡 없는 거 하나도 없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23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하나만 더 훈련해 볼까요? 0.123 땡땡 요거 해볼게요. 요걸 바꾸는 방법 해볼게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소수점 밑에 땡땡, 즉 순환마디가 두 개죠. 하나, 두 개. 그만큼 9를 쓰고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얘는 뭐죠? 소수점 밑에 땡 없는 게 하나 있죠. 그죠? 그만큼 0을 붙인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어떻게 씁니까? 쭉 적으세요. 어떻게? 1, 2, 3 쭉 적고 그리고 땡 없는 거 다 빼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분수를 바꾸는 거죠. 자, 여러분들 훈련 되죠? 자, 이거는 문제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거는요. 자, 그러면 1.3 땡 이게 어떻게 됩니까? 소수점 밑에 땡 순환마디가 하나야. 그럼 그만큼 9가 있어요. 근데 소수점 밑에 땡 없는 거 없죠? 그죠? 그러면 뒤에 붙는 0은 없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다 적죠. 그죠? 그대로 다 적어. 그리고 어떻게 돼요? 빼기. 자, 땡 없는 거 하나 있죠. 그죠? 그만큼 빼주는 거죠. 그래서 얘는 9분의 12.
다시 9분의 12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일단은 분수로 바꾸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얘를 좀 정리하면요. 자, 좀 정리할게요. 얘를 정리하면 똑같은 식으로 만들되 좀 정리할게요. 2y는 21. 자, 얘는 어떻게 해요? 9분의 3 x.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9분의 1 플러스 9분의 1 y. 얘는 어떻게 됩니까? 9분의 13 빼기 땡 없는 거 1 해서 9분의 10이죠. 그죠? 9분의 12. 자, 9분의 12죠. 자, 여러분 분수가 있잖아요. 그죠? 계수가 분수면 정수로 바꿔주는 게 좋겠죠. 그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 작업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는 뭐 계수가 정수니까 그대로 쓰고요. 자, 얘를 뭐로 곱한다? 분모의 최소 공배수 9죠. 그죠? 9를 곱하면, 자, 여기다 9를 곱하면 3x가 되고요. 여기다 9를 곱하면 y가 되고요. 여기다 9를 곱하면 12가 된다. 자, 이것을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것을 이렇게 바꿔서 이것을 이렇게 바꿔서 이것을 풀겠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기서요. 어떻게 되죠? X의 계수가 같으니까 둘이 빼주면 되겠죠. 그죠? 자, 둘이 빼주면 3x 빼기 3x, x 소거되죠. 그죠? 마이너스 2y <clears throat> 빼기 y는 21 빼기 12가 된다. 그래서 요걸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3y는 21 빼기 12는 얼마죠? 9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3이다 하는 거죠. 자, y값이 나왔어요. 그럼 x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다 y를 대입하든지 여기다 대입하든지 상관없어요. x값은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럼 뭐죠? 3x <clears throat> y 대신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은 12, 3x는 15. 그러므로 우리 구하고자 하는 x는 5가 된다. 3으로 나누면. 그죠? 그래서 2번의 해는 x, 요게 a라 그랬고요. x값이. 요게 b라 그랬죠. 그죠? y값이 b라 그랬어요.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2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 x값에다 2배 한 거. 더하기 y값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3이죠. 그죠? 그래서 7이 답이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2번의 답은 4번. 4번이 됩니다. 자, 2번의 답은 4번. 이렇게 됩니다. 자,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거 여러분들 연습을 좀 하세요. <clears throat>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요. 자, 3번.
자, 마이너스 x. 자, 우리가 연립방식은요, A는 B, 뭐 C는 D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는다든지 할 거예요. 아니면 또 뭐 B는 C 뭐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연립방식 이렇게 풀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요, 이렇게 나오는 연립방식이 있어요. A는 B는 C. 이것도 연립방식 맞아요. 어떻게 해요? 얘는요, A는 B를 만족하고 B는 C를 만족하는 거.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또 어떻게 해요? A는 B를 만족하고 A는 C를 만족하는 거 동시에. 뭐 이렇게 찾아도 관계없어요. 알겠어요? 뭐 또 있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든 상관없다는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세 가지 있는 걸 다 찾아보면서 어떻게든 상관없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3y 플러스 11은 2x 플러스 4y 플러스 6은 4x 플러스 2y다. 자, 이 연립방식 풀어라. 이 방정식도요, 연립방식이에요. 어떻게 해요? 얘랑 얘랑 같고 두 개를 만들면 되죠. 그죠? 어떻게 해요? X 플러스 3y, 자, 이거 마이너스 x 플러스 3y 플러스 11은 얘랑 얘랑 같으니까 2x 플러스 4y 플러스 6과 같고, 또 얘랑 얘랑 같고, 우리가 아까 봤지만요, A는 B는 C는요 여러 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A는 B, 어떻게 해요? B는 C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또 A는 어떻게 해요? C. 오케이? 그리고 또 뭡니까? 이렇게 B는 C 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이렇게 또 어떤 게 있죠? 얘가 A는 B, A는 C 했죠. 그죠? 그 다음 뭐죠? A는 뭐 B 뭐 이거는 썼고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A는 B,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A는 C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죠? A는 B, A는 C 이렇게. 그러니까는 이것을 풀 때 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알겠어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요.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을 쓸까요? 이것을 쓸까요? 이것을 쓸까요? 이것을 쓸까요? 그건 여러분 선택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나 큰 차이는 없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 쌤은 A는 B, B는 C를 쓸게요. 얘는 2x 플러스 4y 플러스 6은 4x 플러스 2y. 자, 이것을 우리가 1식, 요거 2식을 할게요.
자, A는 B는 C를 저는 어떻게 했어요? A는 B, B는 C 이걸로 하겠다는 거예요. 뭐 여러분 바꿔서 해보세요. A는 C, B는 C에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풀게요. 근데요, 이것을 풀기 전에 정리를 하는 게 좋아요. 이거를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하세요. 복잡하잖아요. 동류항끼리 연결해서 정리해보세요. 자, 동류항끼리 연결해볼게요. 쌤이 얘를 이렇게 이항해도 되고요. 이렇게 이항해도 상관없죠. 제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항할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2x 더하기 4y 플러스 6에다가 이렇게 이항을 하면요. 얘는 플러스 x. 그렇죠? 요거 마이너스 2가 플러스 x. 얘는 마이너스 3y. 그리고 마이너스 11은 0. 이렇게 상관없죠. 요거 정리해볼까요? 동류항끼리요. 2x 더하기 x, 3x. 그렇죠? 4y 빼기 3y 더하기 y. 그렇죠? 그리고요, 제가 다 넘겨버릴게요. 얘는요. 6 빼기 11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5죠. 그죠? 6 빼기 11은 마이너스 5. 그 마이너스 5를 제가 이항시키면 얘는 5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를 식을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얘도 해볼게요. 얘도. 얘는 어떻게 할 겁니까? 이렇게 이항할게요. 6만 빼놓고요. 다 이항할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6은 어떻게 됩니까? 이항하면 4x 더하기 2y를 자, 6 빼놓고 얘를 다 이항할게요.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2x 빼기 4y가 되겠죠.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A는 B를 B는 A라 써도 관계없죠. 그죠? 자리 바꿔도 관계없잖아요. 그래서 6을 요걸 정리하면요. 4x 빼기 2x는 2x야. 2y 빼기 4y는 빼기 2y야. 그것이 6이죠. 그죠? 그래서 쌤이 얘도 자리 바꿀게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2x 마이너스 2y는 어떻게 해요? 6이 된다. 그래서 이 식을요, 요거하고 요거로 풀어도 된다는 소리예요. 알겠어요? 자, 정리해 볼게요. 얘는 3x 플러스 y는 얘는 어떻게? 5 이거 하고 얘를 정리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됐죠. 그죠? 2x 마이너스 2y는 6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요, 이것을 y를 소거할까요? Y를 소거할게요. 그러면 여기다 2를 곱할게요. 그러면 얘는 6x. 자, 2를 곱해서 요거랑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이 같죠? 그죠? 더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2를 곱할게요. 2y는 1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저기는 그대로 쓰고요. 2x 마이너스 2y는 6. 자, 두 식을 더할게요. 왜 더합니까? Y를 소거하려고요. 더하면 없어지겠죠. 6x 더하기 2x 얼마입니까? 8x. 자, 10 더하기 6, 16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정리하고 나서 X값은 얼마입니까? 8x가 16이니까 x는 2가 되겠죠. 자, 이 2를요. 뭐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러면 제가 뭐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러면 x가 2죠. 그죠? 그러면 2 곱하기 x2 빼기 2y는 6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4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2y는 6 빼기 4. 그래서 얘가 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y는 2니까 결국 y는 마이너스 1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x는 2고요. Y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구하는 게 뭡니까? 답을 구하는 거네요. 그죠? 해를요. 그러면 x는 2, y는 마이너스 1인 게 몇 번이죠? 3번이 되겠네요. 자, 3번이 답이 되겠다. 자, 다시 보면요. A는 B는 C꼴은 연립방식 어떻게 만드느냐? A는 B 또는 B는 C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A는 C, B는 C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알겠습니까? A는 C, B는 C 이렇게 만들어도 전혀 관계없다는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A는 B, B는 C를 가지고 문제를 풀었고요. 풀 때 어떻게 합니까? 정리를 했죠. 그죠? 정리를 하고 이렇게 예쁘게 정리하고 요 연립 방식을 풀었다는 겁니다. 자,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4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넘어갑니다. 자, 4번. 연립방식 ax 플러스 by는 8. 그 다음에 bx 마이너스 ay는 마이너스 1이 해가 이것을 만족하는 xy가 얼마다? X는 마이너스 2고 y는 1이다 이랬어요. 다시 말해서 무슨 말입니까? 이것이 이것이 이것의 해다 하는 소리예요. 무슨 뜻이죠? X 대신에 마이너스 대입하고 y 대신에 2를 대입하면 등호가 성립하고, 얘도 x 대신에 2, 마이너스 2, y 대신에 1 대입하면 등호가 성립하는 이 연립방식 해가 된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직접 대입해볼까요? <clears throat> X 대신에 마이너스 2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2a가 되고요. Y 대신에 1 대입하면요, 플러스 b가 되는데 그것이 8이다 하는 거죠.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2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b가 되죠. 자, y 대신에 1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a가 되고요. 그놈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ab 값을 구합니다. 또 연립방식이 되겠죠. 그죠? 연립방정식 안에 연립방식 또 들어갔죠. 그죠? AB를 구하려면. 다시 말해서 이것의 해가 주어졌어. 그랬을 때 AB 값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이것이 해니까, 이것이 이것의 해니까 x 대신에 y 대신에 대입하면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이제 그것을 만족하는 AB를 찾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뭐를 소거할까요? B를 소거할까요? 그러면 여기다 뭘 곱할까요? 2를 곱해가지고 더할 거예요. 여기다 2 곱할게요. 그럼 뭐죠? 마이너스 4a 플러스 2b. 자, 조심하세요. 여기다 좌항에도 2 곱하면 우항에도 2 곱해야 됩니다. 2 곱하면 16. 자, 얘는 그대로 가져올게요. 자리 바꿀게요. 마이너스 a. 자리 바꿀게요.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1. 자, 두 식을 더하면 소거되죠. 그죠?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1 더하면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얘는 없어지고요. 16에다 마이너스를 더하면 15가 되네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5로 나누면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럼 이제 b값을 구하려면 이 마이너스 3을 여기서 대입해도 되고 여기서 대입해도 되고 아무 때나 상관없어요. 자, a 대신에 대입할게요. 그럼 뭐죠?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위에 대입할게요. 플러스 b는 8이다. 즉 얘가 6이죠. 그죠? 얘가 6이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6이 돼서 b는 결국 2가 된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고요. b는 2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4번의 답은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네요. 마이너스 3에다 더하기 2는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4번의 답은 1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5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5번으로 넘어갈게요. 5번. 연립방정식 ax-by는 마이너스 2고 x 플러스 3y는 15다. 이것의 해가 1차 방정식 y는 3x-5를 만족한다. 이때 a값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만족하는, 이것을 만족하는, 이것을 만족하는 x, y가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연립방정식 해라 그래요. 근데 그 연립방정식 해가 뭐죠? 엿다 대입해도 만족한다 그랬죠. 그죠? 맞습니까? 즉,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xy가 얘도 만족한다 하는 소리예요. 그러면요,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하는 xy를요, 못 구해요. 왜 못 구합니까? A도 모르고요. B도 모르잖아요. 그죠? 얘는 다 알지만 1, x개수, y개수 다 알지만 얘는 A, B를 모르기 때문에 요 두 개 가지고 xy를 구할 수는 없어요. 근데요, 요 두 개의 연립방정식 해가 이것을 만족한다 했으니까 여기서 힌트를 얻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xy가 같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렇죠? 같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해가 같다는 소리니까, 자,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걸 찾아볼게요. 자, 볼게요. X 더하기 3y가, 자, 거꾸로요. 15고 또 y는 3x-5. 즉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것이 이것도 만족하니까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것이 바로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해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렇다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구해보는데, 자, 제가 5번인데 문제를 잘못 적었네요. 요거 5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요거 5입니다. 잘못 봤어요? 5예요. 자, 이렇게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자, A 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제가 이거 잘못 적었어요. 그러니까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것을 이것을 만족하니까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것도 이것을 만족하는 거다. 그래서 찾아볼게요. 자, 이것을 풀어볼게요. 이거와 이것을 만족하는 거. 어떻게 해요? 대입법을 하면 되겠죠. 그죠? Y가 이거잖아요. 그죠? Y 대신에 대입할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3. 자, 대입법 y가 3x 마이너스 5야. 그러면 3x 마이너스 5를 대입할게요. 그러면 얼마가 된다? 15가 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이죠? 대입법. Y 대신에 요게 y니까 그대로 대입해줬다는 소리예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얘는요? X 더하기 3 곱하기 3, 9x 마이너스 15는 15가 되겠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10x가 되고요. 자, 요거 이항할게요. 그러면 15 더하기 이항하면 15니까 30. 그러므로 만족하는 x는 3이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x가 3일 때 y값은 여기다 대입하는 게 편하겠죠. 그죠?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러면 y는 x가 3 나왔으니까 빼기 5다. 즉 9 빼기 5가 되니까 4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이 두 개를 만족하는 xy는 x는 3, y는 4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자, 그러면요. 얘는 얘도 만족하죠. 그죠? 왜요? 이 두 개를 만족하는 것이 이것도 만족한다 했으니까 얘도 두 개를 만족하는 얘가 얘를 만족하겠죠. 여기다 대입해 줄게요. 자, 구해볼게요. X 대신에 3, 3a. Y 대신에 4, 그렇죠? 마이너스 20은 마이너스 2다. 그러면 3a는 어떻게 됩니까? 얘를 이항시키면 플러스 20 되니까 20 빼기 2는 18이 되겠네요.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a는 얼마다? 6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이 6이다. 자, 이렇게 됩니다.